멕시코 팀.
자,
오렌지님이 공격이 예, 짤이 거의 DDK로 다 연결하시기 때문에 예. 고로는 승룡권이 없어서 고지 갈 필요는 없어요, 그냥. 네.
맞았죠. 잡기 안 되네요.
만 안 하면 돼. 거리만 유지하고 장풍만 쏴주면서 오면은 승룡권만 해주면 돼요.
자, 뭐 1픽을 그냥 순서를 정했는데 이러지 말고 마지막까지 어떻게 좀 숨겨놓는 게 어떨까. 이게 서로 나옵니다. 베니마루. 자, 짝발 잡혔죠. 자, 아하.
승룡권 예, 유지하면서
자, 넘어졌죠. 이거죠.
네, 아, 이거 스턴 아니에요.
또 나오네요. 와, 이거 잘하신다, 넘어가기. 자, 몇 가드 걸렸죠?
끝났어.
끝났습니다. 자, 아하, 잡혔죠, 이거. 예.
전혀 헷갈려요. 예, 로버트가 제일 헷갈리거든요, 멕시코 팀 중에. 작은 발로 날라오는데.
자, 피했고요. 피했지만, 그렇죠. 잡혔습니다.
네, 네.
자, 다이몬고로가 너무 허무하게 죽은 게 좀 크네요.
네, 아쉽.
초반에. 자, 우리아스.
아, 요걸 바로 막지 않고 끊어버렸어요.
자, 아, 이거 너무 멀었죠.
역승룡권, 예, 오렌지님 제일 잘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예, 아, 요거는 좀 아쉬운 플레이.
그렇죠. 아하.
아, 잡고.
자, 빨간색인. 아, 우리아스, 나이스.
네, 네네.
자, 마지막 라운드가 될 수 있을지. 자, 우리아스.
고스트 덱에서는 전원필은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한 번 걸리면 스턴 나면 끝나기 때문에.
자, 많이 따라왔어요.
네네.
많이 따라왔어요. 이거 역전인가요?
아, 요거 벽 물리면 계속 나락 계속 당하는데, 예, 끊어줘야 돼요.
역전인데요. 자,
뒤로 도망가시, 아, 네, 계속 잡히거든요, 이거.
아하. 자, 잡혔죠. 아우, 예.
네.
야, 심리전에서 굉장히 압도를 하고 있네요. 아, 잡혔죠. 이거 찬스 왔습니다, 오렌지님. 그렇죠. 아, 이거 그걸 보고 또 때리네요.
아, 네.
아, 이거 기회 왔죠?
야,
자,
한방 싸움입니다. 한방 싸움.
한방사. 오, 그렇죠.
<laughs> 뭐.
이거는 몰라요. 이거는, 아!
아. <laughs>
와, 학가세님 잡았다.